좀 늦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좀 늦은 만큼 뒤로 갈게요. 야, 이거 어제 거 결과적으로 얘가 그대로 롱 놔두고 있었으면은 결국에는 오라요. 항상 보면은 남들보다 빨라서 문제인 거지, 여기저기서 그래도 박호두가 view는 잘 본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뭔가 음모가 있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최근에. 아시겠어요?
지금이니 지금이라도
이게 그래서 타이밍이
지금이라도
그리고 아까 시청자가 생각보다 좀 늦게 차서 말씀을 미리 드리자면은, 이제 앞으로는 좀 이제 방송의 컨텐츠의 다양화를 위해서 회선 방송을 이제 첨부를 하고자 해요. 기존 쓰던 증권사 이제 해가지고 같이 좀 겸해서 뭐 예를 들어서 코인이 횡보를 하면은 회선을 하고, 코인이 움직이면은 코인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회선을 안 한다고 했었는데, 아 도저히 이게 방송이 회선이 좀 아무래도 텐션이 잘 나와. 항상 정해진 시간에 반드시 움직이거든요. 미장 오픈 시간 아니면 사나이 테스트 이런 시간 때문에 나조차도 요즘에 나사가 계속 풀리는 게 계속 옆으로 횡보만 하고 있는 그 차트를 보고 있으니까 너무 늘어지더라고요 여러분들.
포지션 잡아라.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회선을 좀 같이 겸해서 더블 크로스 전략으로 한번 방송을 잘 짜볼게요 여러분들. 리플 씨부랄 내 건데 이거. 내가 아까 리플 롱 잡아야 된다고 내가 수화로 말하는 거 들었어 안 들었어? 이거 봐봐. 아, 지금 소통한다는 거 놓쳤잖아. 나버리고 가기 있기 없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거 완전 보너스 스탯이었는데. 뿅망치 cross checking 지금이라도! 자, 좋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슛으로 이 상방을 한번 꺾어볼까요?
5월파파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지금 들어가자마자 70 정도 이제 수익 중이죠. 이렇게 돈 벌기가 쉽다 얘들아. 천천히 가자고 천천히. 야, 리플이 잠깐만요. 한국 결제 시스템에 시작했다고요? 진짜냐? 아, 횟집에서? 저 자라 이년아. 자, 제가 예언 하나 할까요? 업비트 전 종목 싹 다 파란불로 바뀌는데 90분 안에 바뀐다에 내 왼쪽 랄부를 걸겠습니다. 뭔가 존나 쎄하다 이거. 오니오띠 long, 스켈레톤 long, 스냅드래곤 롱, 박호두 숏. 아, 이걸 왜 지금 말해? 아, 세상에 왕따 댕기 분들네 이거. 나 왜 맨날 포지션 잡으면 저 새끼들하고 갈리는 건데 도대체. 근데 여기엔 함정이 있죠. 저는 평단가가 좋아요. 무적의 평단가. 그거 하나만 믿고 가보자. 코인에 좀 비밀을 하나 풀었는데 하나 들어보실래요? 코인은요, 비트가 먼저 가면은 안간 alt들을 사면은 그냥 먹더라고. 내가 그거를 수수께끼를 오늘 풀었어.
그걸 이제 알았냐?
씨부레, 나만 오늘 알았어? 리플 cross checking? 아 왜 이래? 아, 깜빡이 좀 키고 올려라 이 씨부랄 새끼들아.
잠시만요.
아, 비트 강연하고 있는데 올리기 있기 없기. 아이씨.
아, 내가 이래서 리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씨부랄 진짜. 와, 나 씨부랄 잠깐 한눈판 사이 올려버리네. 할복짜리 존나 짧아 리플. 아, 야, 이거 나와야겠다. 아, 잠깐만, 200만원. 야, 이 씹스팸 리플 도대체 왜 오르는 거죠? 그냥 막연하게 올린다고? 일단 샘플로 추출하겠습니다.
호두 동생 200에 합의 보는 게 어때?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네.
합의? 족바는 소리. 자, 잘 들어. 지금부터 호킹 차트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 각세어서 빠지는. 휴! 아, 씨부랄 할복할 뻔했다. 아, 나이다. 1단, 2단, 3단. 이게 바로 아이유 저음 3단 패턴. 리플 10스팸 상장 폐지되자. 그렇죠. 수익 전환 됐고요. 여기서 왜 나오나? 이제 시작인데. 아이 씨부랄 새끼가 또. 야, 이 세상에 진짜 이게 코인의 시대가 열리는 건가? 지금 온 동네방네 뭐 비트코인으로 치맛살 결제 가능하다고 막 이런 현수막도 걸려있고, 좀 세상이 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나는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그냥 제로에 수렴한다고 확신을 하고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 일상에 쓰일 필요가 없거든. 대응을 좀 할게요. 별일 없겠죠? 아!
도지코인 가자 가자 화성 가자.
아, 나이다! 아, 우리 아우 왔구나. 아유, 두하나. 아유, 안 그래도 내가 네 얘기하고 있었어.
형님 리플은 숏입니다. 아시죠?
아, 야, 좆됐다. 와, 잠깐만. 이거 씨부라지. 할복해야 돼. 이거 나와. 아! 나와. 이거 나올게요, 여러분들. 이거, 아! 할복! 야, 이거 난이도가 최상급이네, 오늘. 아니, 이런 difficult한 장에서 절대 여러분들 오늘 같은 날 쉬세요. 나가서 산책이라도 한 바퀴 돌고 오세요. 강아지 데리고.
리플 숏 주국민이?
이번에 숏을 잡고 그냥 끝까지 가볼게요, 여러분들. 변동사항 없어요. 그냥 청산 나갈 때까지 버티든가. 아, 체결됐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씨. 아, 잠깐만. 까시만 잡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체결하게 있기 없기. 다시 이 불꽃을 살려보겠습니다. 나란 남자, 불꽃 남자 박대만. 두한아, 너 믿고 가는 거야. 두한이가 view는 잘 봐. 매매는 존나 못해도.
안녕하세요. 처음 들어와 보는데 새벽인데도 사람이 많으네요. 무엇을 하는 곳인가요?
도박장이에요.
박호두 재산 100억이 넘어가는데 뭘 잃었다고 위로여 연기에 속는 개돼지들아.
고맙다. 아, 나 이거 오늘 이걸 어떻게 하면 맨징을 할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여기 정도에 다 걸어놓고요. 저기까지 오면은 롱으로 swapping 들어갈게요. 그게 맞는 것 같다. 자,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뿌리! <laughs> 내가 미쳤냐 이 씨부랄, 이거를 이 가격에 팔게? 나 그냥은 못 나와. 자, 쌀.
재밌다.
아, 참 이 새끼 이거 놀 줄 모르네 이거. 어제 분명히 제가 담보금 제목에다가 적어놨지만은 1750만원 돈으로 시작을 한 건데 보시다시피 지금 1000만원이 삭제됐어요 여러분들. 이렇게나 빨리 녹아요. 돈이 많이 넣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니 저런 분들이 계세요. 1000만원 이러는데 아무렇지도 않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슬퍼하면은 또 연기한다고 지랄할 거잖아 이 씨부랄 새끼야. 어디에 장단을 맞추라는 거야. 언젠 또 예능이라며? 뭐 집이라도 짤까? 아니 여러분들 뭐 내 방송에서 언제는 매매 기술 배우러 왔냐? 그냥 이 새끼 언제 좆대나 뭐 이런 구경하러 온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들? 아이 씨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씨. 오늘 리플 난이도 존나 최상급 difficult네. 어디까지 가냐? 야 끝났다 끝났어. 나와 나와. 아 다 틀렸고 그냥 잘 놀고 갑니다. 다시 보지 말자 이 씨부랄 리플아. 아! 취소 취소. 아! 차단하겠습니다.
달려간다는 매력적인 얘기.
아, 오늘 축하합니다. 오늘 같은 날은 코인 축제 날이 맞지.
시원한다면 계세요.
와, 또 가네. 씨부랄 진짜 너무한다 진짜. 리플 뭐야 이 새끼 도대체. 아, 약 빨았나 이거. 오늘 진짜 숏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야 이거 나올게 얘들아. 그냥 나오고 편하게 술 먹자. 아 짜증나서 못 보겠다 이 씨부랄 진짜. 380. 아 족같네 진짜. 리플 나오니까 속이 다 후련하네 이 씨부랄 진짜. 아 나 왜 롱을 안 잡고 병신같이 계속 숏만 고집을 했을까. 야 막잔하고 잘게요 여러분들. 내일 보자. 아휴.
야, 이 씨발년아!